김경수 지사 특검에 두 번째로 소환돼서 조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이제 사실상 김경수 지사에 대한 특검의 조사는 마무리가 된 것 같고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이 부분만 남은 것 같은데요. 이상일 전 국회의원, 김성환 시사평론가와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일단 두 분께 질문 드리기 전에 정치권에서는 벌써부터 특검 수사 기한을 연장해야 하느냐 아니면 이쯤이면 됐다, 한 차례 수사 기간으로 충분하다, 이런 엇갈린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먼저 어떤 의견들을 어떤 정당에서 내놓고 있는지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위검 특검팀의 지금까지의 행태는 다분히 성과내기에 급급한 정치 특검이라고 말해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일부 야당과 언론은 남은 기간 특검이 본질에 맞춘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진실 흐리기를 중지하고 정치적 이득만 생각한 특검 연장 주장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평양냉면으로 드루킹 특검을 덮으려 했지만 그러지 못했다는 점을 상기해 주기 바랍니다. 라도 이번에는 평양 만두로 북한산 석탄을 듣고 경제 실정을 덮으려 해도 그러지 못할 것이라는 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의혹은 양파 껍질처럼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만큼 수사기간은 반드시 연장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특검마저 정해진 수사기한에 쫓겨 진실이 은폐되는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검 수사기간이 촉박하다고 해서 서둘러 수사를 종료해서는 안 됩니다. 필요하다면 이제는 수사기간 연장에 대해서 진지하게 검토해야 할 때입니다.
1차 수사 시한이 오는 25일입니다. 수사기한 연장하려면 20일, 사흘 전에 특검이 요청을 하고 대통령이 승인을 해야 하는데 두 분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먼저 이상일 의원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특검의 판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검이 그동안 수사를 해왔기 때문에 정말 수사가 특검이 생각한 대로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아니면 또 미진한 점이 많은지 특검의 판단이 가장 중요한데 저는 이 특검 수사 과정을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특검이 아직도 수사를 해야 될 것들이 꽤 있다. 그리고 이미 지금 청와대 비서관 두 사람은 아직 소환을 해서 조사를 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 수사기한 내에 소환 조사할 수 있죠. 그런데 아마 보강 수사도 해야 할 일이 있고 하니까 특검 판단을 존중하되 저는 특검 기간 연장도 검토할 필요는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상일 의원은 연장도 검토할 필요가 있다. 김성환 평론가 생각은 어떠십니까?
또 우리 시험 볼 때 시험 준비 열심히 해서 시험 성적이 좀 잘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특검하는 거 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성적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해야 또 한 번 기회를 주던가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동안에 한 30일 정도, 60일 수사기간 중에 30일 동안 노회찬 전 의원, 이제 돌아가신 분이지만 정치자금 문제에 매달렸고 또 도모 변호사와의 관련성을 수사를 하다가 도모 변호사 문제 같은 경우에는 결국 구속영장이 두 차례나 지금 기각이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지금 이제 시간이 모자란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명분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과거 이제 우리 국정농단 사태 때와 비교를 해보면 국민들이 볼 때 야, 이 정도면은 정말 기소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할 정도의 이 사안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정도의 뭔가 얘기가 나와야 그래야 뭐 정치권도 동의가 되고 국민들도 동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런 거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점이 수사기한 연장을 뭐 주장하는 쪽보다는 이제 뭐 반대하는 쪽에서 근거를 내기에는 조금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은 만약에 전제를 해야 돼요. 허익범 특검이 수사기한 연장을 요청을 해야 된다는 전제가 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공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넘어가는 형국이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것이 또 상당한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공이 대통령께 넘어간다면 저는 아마 수사기한 연장 안 될 걸로 봅니다. 그동안에 선례들이 좀 있습니다. 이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대북송금 특검도 연장이 안 됐고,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내곡동 사저 특검도 연장이 안 됐고, 지난번 최순실 특검도 연장이 안 됐거든요. 대통령 입장에서는 핵심 측근인 김경수 경남지사가 만약에 드루킹 측과 이 지난 대선 때 댓글 조작을 공모를 했다는 혐의가 짙어진다면 이 정권 출범의 정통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많은 부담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저는 실체적 진실이 제대로 규명돼야 되겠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보기에는 허익범 특검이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일단 경찰의 초동수사는 매우 부실했습니다.
예.
압수수색 2번 이루어졌지만 제대로 압수수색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그 출판사에 대해서요. 그다음 김경수 지사에 대한 압수수색 또한 이루어지지 않았고, 추가로 특검이 출범해서 그 출판사에 가서 압수수색했더니 또 많은 자료, 휴대폰도 나오고 뭐 USB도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 이후에 드루킹 쪽에서 또 제공한 USB, 지금 그걸 확인하는 과정에 있고, 최근 오늘 아침에 한 조간신문 보도에 따르면 경인선, 그러니까 드루킹이 만든 그 조직에서 지난 대선 때 안철수 후보 쪽의 선거 전략을 챙겨가지고 김경수 경남지사 쪽으로 그걸 넘겨줬다는 이런 보도까지 있단 말이죠. 그 보좌관한테 넘어갔고 김경수 지사가 그걸 확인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수사는 아마 김경수 지사 두 번 불렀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김경수 지사가 그동안 이 사건이 처음 터졌을 때 드루킹과는 특별한 관계가 아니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진행된 걸 보면 상당히 긴밀한 관계임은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나 긴밀한 관계라고 해서 같이 댓글 사건을 공모했다고 지금 아직까지 단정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특검 수사가 필요한데 수사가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는 데까지 이르려면 시간이 뭐 부족하다면은 특검을 연장해서라도 저는 진실 규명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예, 그런 생각이시지만 어쨌든 간에 만약에 요청을 한다고 하더라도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수사기한 연장을 승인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하신 거고, 김성환 평론가 생각은 어떠십니까?
뭐 저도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요. 다만 이제 이런 부분은 문 대통령도 좀 귀담아 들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 특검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또 수사기한 연장이 안 된 이유는 살아있는 권력을 겨냥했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지적이 끊임없이 있어 왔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결국 이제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수사를 해보니까 그때 밝히지 못했던 내용이 나왔다. 이게 이제 경험칙상으로 계속 이제 이게 있어 왔고 이번에도 그럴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특검에다가도 실체적 진실을 추적하고 또 찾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뭐 옷자락이라도 좀 보여줄 만큼 국민들이 이 특검 기한을 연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일 정도의 뭔가를 좀 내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문 대통령도 살아있는 권력은 건드리지 못한다고 하는 그런 부정적 인식이 이번에 생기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게 나오면은 문 대통령도 흔쾌히 수사기한 연장을 동의해주는 이런 이제 모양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떤 면에서 보면은 수사기한 연장 요청이 온다고 하면 좋습니다. 더 드릴 테니까 한번 철저하게 수사를 해보십시오. 이것이 오히려 김경수 지사가 본인이 이야기하는 대로 아무런 혐의가 없다고 한다면 더 확실하게 국민들에게 어떤 각인될 수 있는 그런 게 될 것이고, 만약에 수사기간 연장을 요청했는데 대통령이 판단을 하고 불허한다고 한다면은 그 부분 놓고도 정치적 공방은 계속될 수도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아마 두 분께서는 이런 말씀 하시는 것 같은데요. 살아있는 권력, 그런데 살아있는 권력이 정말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단지 살아있는 권력이라고 해서 또 어떤 흠집 잡기 차원의 수사가 돼서는 또 안 된다. 이런 생각도 동시에 듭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개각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이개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었는데 보고서가 바로 채택이 됐고요. 오늘 오전에 이개호 장관 후보자는 임명장을 받았습니다. 지금 화면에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이개호 후보자, 이젠 장관이라고 불러야죠. 부부가 같이 악수를 하고 임명장을 받는 장면입니다. 저 장면 참 오랜만에 보시죠? 지난해 문재인 정부 출범한 이후에는 늘 봤던 장면인데 매일 임명장 수여가 있었으니까. 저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 청와대 보좌진들이 의자에 앉아서 박수를 치고 대통령이 서서 임명장을 주고 꽃다발을 주고. 김성환 평론가 어떻습니까? 좀 순서가 길어져서 아마 의자에 앉는 것 같은데 같이 서서 또 지켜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도 좀 갑자기 저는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과거에는 그렇게 했었죠.
예.
과거에는 대통령이 저렇게 임명장을 수여할 때 다른 사람들은 이제 뒤에 병풍처럼 서 있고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뭐 어쩌면은 문재인 대통령 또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권위주의가 많이 이제 없어진 모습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대통령은 서 있어도 보좌진들은 앉아 있다. 그리고 상당히 편하고 자유로운 모습이고 임종석 실장은 저 늘 환하게 웃는 모습이 정 가운데 앉아 있기 때문에 늘 그 모습이 화면에 잡혀요.
네, 일단 웃는 모습은 보기 좋아요.
예, 바로 지금 저 환하게 웃는 장면이 또 나오는데. 예.
그리고 사람 자체는 매우 소탈하죠. 그런데 또 사실은 지금 야당 쪽에서는 임 실장을 타겟으로 해서 많은 정치적인 또 비판의 목소리도 내고 하는데 임 실장이 청와대의 이 실무 비서진을 잘 이끌면서 또 야당의 목소리도 적당히 반영하면서 대통령께 직언할 거 하고 이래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경호실장이 저 자리에 항상 참석을 하고 말이죠. 동시에 안보실장의 모습은 또 보이지 않더라고요.
네.
장하성 정책실장은 같이 앉아있고 안보실장도 원래 같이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건 좀 확인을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네, 저도 그림이 안보실장이 있었는지는 저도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예.
김관진 실장이 있을 때 김관진 실장이 저런 자리에 참석한 게 별로 그림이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뭐 굳이 그걸 얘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 남북관계, 특히 이제 북측이 고위급 회담을 제안하면서 정상회담 문제를 논의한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의용 실장이 굉장히 좀 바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개호, 예, 알겠습니다. 정의용 실장은 상당히 바쁘기 때문에 제가 또 지금 그 말씀 드린 이유도 혹시 우리 기자들이 모르는 어떤 또 일정을 수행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정의용 안보실장이 기자들에게 공개하지 않고 미국을 간 적이 몇 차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또 그래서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개호 장관 이제 임명장까지 받았고 본격적으로 장관으로서의 직무에 돌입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폭염 피해가 심각하니까 그리고 또 추석 물가가 심상치 않으니까 장관으로서 제대로 대처해달라고 각별히 당부하기로 했는데 말이죠. 이개호 장관 후보자, 사실 다른 현안들에 밀려서 인사청문회가 그렇게 주목을 받진 못했는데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해서 이개호 후보자 부인의 불법 건축물 임대료 소득 의혹, 김영란법 위반 의혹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그리고 이개호 장관도 청문회 과정에서 뭔가 미처 파악하지 못했다, 뭐 잘못됐던 것 같다 이렇게 인정을 했었는데 인사청문회 과정을 일단 여러분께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개호 후보자 부인께서 소유하고 계신 토지에 세워진 불법 건축물.
예, 예.
후보자님께서는 이 불법 건축물의 존재에 대해서 언제 아셨죠?
죄송합니다만 제가 이번 청문 준비를 하면서 그렇게 알았습니다.
이 건물은 62년부터 있었습니다. 그러나 불법인 건 이번에 알았다 이렇게 됐는데요. 어느 게 진실입니까? 건물을 아니 동네에 30년 사시면서 매일 왔다 갔다 하시면서도 저기 내 아내 건물인데 아내 땅인데 그걸 모르셨다는 겁니까?
저도 그게 나오길래 예, 전혀 몰랐습니다. 저도 이제 확인을 최근에 했는데 돌아가신 장인 명의로 돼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불법이었다는 것만 이번에 안 거지 건축물이 있다는 건 아셨다는 거죠?
건축물 몰랐습니다.
이걸 국민들이 납득을 하겠습니까?
제가 땅의 위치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재산세 내고 있는 건 아시죠? 이 불법 건축물에 대해서.
예, 그 최근에 저도 확인했습니다.
아니, 불법 건축물이 있었다는 것도 그렇고 거기서 또 불법 임대 소득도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지금까지 몰랐다라는 것이 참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형제들을 설득을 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철거되거나 아니면 저희 그 땅에 대한 지분까지도 포기하도록 그렇게 하라고 저 집에 얘기를 했습니다.
이 장면을 보여드리는 거는요. 어쨌든 야당이 저렇게 몰아붙였고 이개호 후보자도 지금 좀 쩔쩔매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사청문 보고서는 예, 당일에 그대로 채택이 됐어요.
당일.
그래서 일각에서는 정치인 출신 현역 의원 장관 후보자는 조금 문제가 불거져도 의원들이 알아서 청문 보고서를 다 채택해 준다. 이른바 의원 불패 신화가 이번에도 재현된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어서 보여드린 거거든요.
뭐 그렇게 틀림없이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손이 안으로 굽는다는 그런 표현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게다가 청문 끝나자마자 바로 보고서 채택이 됐기 때문에요. 뭐 사실은 의원들끼리 특히 같은 상임위에서 하기 때문에 또 이개호 지금 장관께서도 저 상임위에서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뭐 가까운 사이고 아마 지적을 하는데도 조금 다른 분, 모르는 분보다는 강도를 떨어뜨려서 할 텐데 정말 시시비비를 따지는 이런 차원에서 앞으로 청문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개호 장관 축하드리는데 부부간에 60년대부터 지금 갖고 있던 저 건물인데 부부간의 소통을 통 안 하시는 모양입니다. <laughs> 저걸 몰랐다고 하니까 좀 잘 납득이 안 되네요.
예, 김성환 평론가 보기에는 분명히 의원들 사이에는 그런 교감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지금 이개호 장관 같은 경우에는 19대, 20대 지금 농해수위를 했고 또 여당 간사도 하고 또 위원장 대리까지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의원들하고 굉장히 잘하는 사이고요.
근데 사실 우리가 볼 때는 이거 불패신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의원들 입장에서 보면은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거를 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일단 1차 허들은 넘어서는, 그러니까 우리 좀 속되게 표현하면 먹고 들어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은 의혹이 제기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명확하게 지적할 부분은 지적해야 할 필요가 있었는데 이번에 앞서도 잠깐 이제 화면에 나왔던 것처럼 이 장인한테 물려받은 땅이 뭐 일부 있었고 거기에 불법 건축물이 있던 거를 전혀 몰랐다고 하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도
예.
후보자 부인께서 소유하고 계신 토지에서만 부과가 되지 않았습니다.
뭐 부부간의 소통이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좀 이해가 안 가는 측면이 있습니다.
정말로 몰랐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재산이 아주 많아서 구체적인 내역을 다 파악하지 못했다는 뭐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정치인 현역 의원 불패 신화는 이번에도 어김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이면은 많은 분들이 또 보신을 위해서 몸에 좋다고 해서 그 이른바 뭐 영양탕이라고 요즘 많이 부르죠. 이런 것들을 많이 먹고 그러는데 이 개 식용에 대한 견해를 이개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후보자에게 의원들이 많이 물었는데 이개호 장관이 의원 시절에 이 개 식용에 대해서 했던 이야기 때문에 좀 논란이 일기도 했었는데 여름이고 하니까 이 문제를 한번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후보자께서는 동물은 반려보다는 팔아먹는데 잡아먹는데 더 중점이 있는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고, 예.
저는 개인적으로 개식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질적으로 동물 복지에 대단히 큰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 이 우리 축산 문화 자체도 그런 식으로 바뀌어야 나간다고 생각하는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간에서 염려하시는 뭐 그런 문제, 뭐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장관이 되게 된다면 뭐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때 동물복지에 관심이 많다 그러셨어요.
예,
그러면 이제 반려견과 식용견은 따로 있다. 그 말은 취소하시는 건가요?
예, 뭐 반려견이든 식용견이든 모두 개입니다.
네. 이 말 취소하셨다니 다행입니다.
예,
개고기 산업을 축산 산업으로 육성할 생각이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닙니다.
아니, 개인적으로 말고 장관 후보자로서요.
제가 이미 말씀을 드린 대로 국제적인 인식 기준에 맞춰가야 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다만 지금 현실적으로 이 점에 대해서는 다소 뭐 사회적 논의가 좀 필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잘 알겠습니다.
자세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셔야 여기에 있는 분들이 그 의지에 찬성표를 던지는 겁니다. 아무나 해도 되죠, 장관.
저는 개인적으로 개식용도 반대합니다.
이 이야기가 나왔던 게 분명히 의원 시절에는 이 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뭐 반려든 뭐든 반려동물이든 뭐든 파는데 아니면은 먹는데 여기에 더 중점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게 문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장관 후보자 시절에 동물보호협회에서 지금 나오는 거는 이개호 장관이 의원 시절에 했던 이야기입니다. 지난해 11월에 잡아먹고 팔아먹는데 중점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동물보호연합에서는 이개호 의원이 장관 후보자로 지명이 되자 개 식용을 옹호하고 지지하는 분이 장관이 된다면 대한민국 동물보호와 동물복지를 되돌릴 수 없을 만큼 후퇴시키는 결과가 올 것이다. 사실상 반대 의견을 냈어요. 그래서 아마 이개호 장관이 인사청문회 때 저 의견까지 염두에 두고서 답변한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전 인사청문회에서 이게 논란이 된다는 것 자체가 시대가 그만큼 많이 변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과거 같으면 아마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특히 자유한국당 의원이 이제 저렇게 질문하는 것도 어찌 보면 약간 이 안 맞는 것 같은 느낌까지도 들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약간 동물복지나 이런 데는 좀 진보 성향의 정당 의원들이 많은 관심을 가졌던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예.
근데 저는 그 이개호 장관이 의원 시절에 이제 작년 11월에 그 문제의 발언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발언을 할 때 그 내용이 좀 이해가 안 돼요, 기본적으로. 왜냐하면은 지금 농해수위에서 이 축산 문제를 다루고 있거든요. 근데 다른 어느 부분에서 지금 이 상임위에서 이걸 또 다른 데서 다뤄야 할 것인지, 여기서 다루는 것 외에는 다른 데서 다룰 만한 상임위가 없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그 농해수위에서는 이 축산 문제에 있어서 개를 사실은 식용에 가깝게 접근을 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장관이 되면서 이제는 좀 동물복지 쪽에 관심을 갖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소신이 얼만큼 잘 지켜질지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지금 우리 사회에 이제 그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이 한 1,000만 명이 지금 넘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개 식용 문제는 한 번쯤 농림부 장관한테 한 번쯤 물어보고 검증할 만한 그런 소재가 됐던 것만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 개 식용 문제는 사실 현실과 관습의 괴리, 아마도 이렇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국제사회 다른 나라 분들이 개 식용한다고 해서 우리를 야만인 취급하고 그럴 때는 또 거기에 대해서 좀 반발하는 심리도 일어나는데, 그렇다고 정작 저도 주변에서 보면은 그 개 식용한다, 좋아한다는 분들 요즘은 그렇게 많이 볼 수가 없거든요.
저는 사실은 평생 먹질 않았는데 주변에서 과거에 좋아했던 분들이 꽤 있어요. 또 이런 철 되면. 그런데 그런 빈도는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그리고 오늘 청와대에서 이야기했지만 여론조사 결과도 우리 사회 변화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지고 있고 사실은 이슬람 같은 경우는 지금 돼지고기 안 먹지 않습니까?
예.
이제 일종의 문화 간섭도 관련이 돼 있는 건데 그거도 바뀌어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개호 장관의 경우는 지난해 11월 국회에서 저 발언은 물론 앞뒤 맥락을 좀 다 따져봐야 되겠지만 저 발언 자체로 보면은 당연히 이 반려동물을 소위 보호하고 하는 단체에서는 지적할 수 있는 발언이었어요. 문제가 될 수 있는 발언이었죠. 그런데 청문회에서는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한 지적이 나오고 아마 그 이제 시민단체들이 많은 비판을 하고 하니까 본인이 앞으로 신중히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맥락에서 어제 청문회에서는 저렇게 해명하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의견은 명백하게 국민 앞에 공개가 됐습니다. 개 식용은 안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 청와대에서는 국민청원 사이트에 20만 명 이상이 서명을 하면 거기에 대한 정부의 답변을 내놓지 않습니까? 오늘 청와대에서 이 개 식용 문제와 관련한 국민청원에 대답을 하는 그런 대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이개호 장관의 견해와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청와대 국민 답변도 함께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소통센터장 정혜승입니다. 개 식용 관련 청원 두 가지를 모아서 함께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먼저 개를 가축에서 제외시켜달라, 이 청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축산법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가축의 정의에 개가 들어간다라는데, 자, 이걸 뺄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네, 동물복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가운데 농장에서 기르는 동물을 가축으로 정의한 기존 제도가 시대에 맞지 않은 측면이 있게 된 것입니다. 이번 청원을 계기로 가축에서 개를 제외하도록 축산법 관련 규정 정비를 검토하겠습니다.
가축에서 개를 제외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그게 어떤 의미인가요? 가축에서 개가 제외된다고 한다면?
굉장히 예민한 문제를 청와대가 건드려준 건데요.
예.
그러니까 이전보다 훨씬 진일보한 입장을 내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개식용 문제에 있어서 논란이 되는 게 두 가지 법인데요. 하나는 축산법이고 하나는 축산물 위생관리법입니다. 그러니까 축산법상으로 보면 소나 돼지, 닭, 그리고 개까지도 사실은 가축의 정의에 포함이 됩니다.
예.
그런데 축산물 위생관리법을 보면은 거기에서는 개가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개를 도축하더라도 지금 처벌을 못하도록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개를 축산이라는 개념, 가축이라는 개념에서 아예 빼버리게 되면 개를 도축하거나 이런 행위 자체가 원천적으로 금지가 되는, 불법이 되고 금지가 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불법이 되는 거죠. 불법이 되는 거죠.
이거는 그동안의 동물보호 단체에서 줄기차게 요구해왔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 청와대가 앞으로 빼는 것을 검토하겠다고 하는 것은 동물복지에 대해서 굉장히 전향적인 입장을 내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저 청와대 답변에 대해서 뭐 반발하는 의견이 나올까요? 어떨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은 현실적으로 개를 식용으로 사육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육견협회 통계에 따르면 한 5천 농가가 한 200만 마리를 지금 식용으로 개를 사육하고 있다니까 이제 그분들의 생계 문제가 또 직결이 되는 거죠.
200만 마리나요? 동시에 아직도 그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가축의 정의라는 게 축산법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농가의 소득 증대를 목적으로 기르는 동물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개를 뺀다면은 이미 말씀하신 대로 이제 식용으로는 못 쓰게 되는 건데, 그렇다면 이미 말씀하신 대로 개를 식용으로 사육하는 분들 또 식당들은 이제 생존권 문제, 그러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이미 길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그래서 앞으로 이해관계 충돌이 또 생기는 문제가 있죠. 그걸 이제 잘 조정을 해야 되겠죠.
이상일 의원도 아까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14년 전 여론조사에서는 이른바 보신탕 판매를 금지할 필요가 없다. 보신탕 판매에도 좋다는 의견이 90%로 나왔는데 올해 조사에서는 18.5%만 개 식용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런 국민 인식의 변화를 청와대에서도 지금 나름대로 반영한 입장 발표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저는 이제 반영을 했기는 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개 식용 문화는 유지되어야 한다고 하는 입장도 팽팽하게 여론조사 결과 보면 나오거든요.
예.
근데 청와대가 그보다 더 진전된 안을 지금 내놨다고 하는 점에서 육견협회 쪽에서는 굉장히 반발할 만한 것이지만 동물보호단체 쪽에서는 굉장히 환영할 만한 입장을 내놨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이거와 더불어서 한 가지 좀 중요한 부분들을 이개호 장관이 좀 관심 있게 봐줬으면 좋겠는데요. 지난번에 우리 이제 살충제 달걀 문제 나왔을 때 그 가축이 얼마나 열악한 그 환경에서 길러지고 도축이 되는지를 다 확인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동물복지의 개념을 좀 더 확장하는 좀 가축이 건강해야 가축이 그 동물복지 개념으로 길러져야 인간도 건강하다고 하는 것을 좀 더 관심을 갖고 계속 좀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두 분과의 말씀 들어봤더니 오늘 청와대가 내놓은 답변 중에 또 한 부분이 있습니다. 법으로 개 식용을 금지하는 것에 대해서는 최근 여론조사 결과 반대가 51.5%, 찬성 39.7%. 이것은 보신탕 판매 허용 여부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와는 또 다릅니다. 법으로 과연 금지하는 게 맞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반대하는 의견이 상대적으로 더 많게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정부가 좀 더 고심하고 그 대답을 국민에게 정확하게 제시를 해야 될 것이고 또 국민들의 의견도 그 과정에서 반영이 돼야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